지난 25일 보도된 한 기사입니다. 김인철, 딸 강남 8학군 입학 위해 위장 출생신고 의혹. 기사 속에서 나오는 강남 8학군, 보통 서울 강남 소재 8개 명문학교라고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강남 8학군은 과연 정확하게 무슨 뜻일까요? 학군이란 간단하게 말하면 학교의 무리를 의미합니다. 학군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학군제는 1973년 고교 평준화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전에는 고등학교에 들어갈 때 시험을 봤는데요. 입시시험을 폐지하고 출신 중학교 인근의 고등학교를 배정받도록 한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학군이 나누어질까요? 바로 지역교육청입니다. 1998년 지역교육청 관할 지역 중심으로 2개에서 3개 구에 걸친 11개의 학군으로 조정되었습니다. 그중 강남 8학군은 서울의 강남구, 서초구에 있는 학교를 뜻합니다. 그래서 강남 8학군의 정식 명칭은 서울특별시 교육청 8학군입니다. 그렇다면 강남 8학군에 일명 명문학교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1970년대 정부와 서울시는 서울 강북 지역의 인구 과밀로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강북에 위치한 명문고등학교를 강남으로 이전시켰습니다. 결국 경기고와 휘문중고를 시작으로 강북권의 15개의 학교가 강남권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강남 8학군이 교육 특구가 된 이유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인구 이동 정책의 일환으로 강남권에 대규모 아파트를 지었고 이때 부동산 투기가 집중되었습니다. 여기에 특정 계층의 주민이 많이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일명 신중간계층으로 고급 전문직, 사무직, 공무원, 대기업 간부, 자영업자 등이 다수였죠. 또한 이들은 고학력자들이 많았는데요. 1970년대 정부 주도의 경제개발 정책 속에서 급성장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교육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었는데요. 교육을 잘 받으면 계층을 유지하거나 상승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확신이 교육에 대한 높은 관심으로 이어진 것입니다.